안녕하세요. ITQ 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제 블로그에서 글상자.hwp 한글 워드 프로세서죠. 워드 프로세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저하고 같이 작업을 해오신 분들은 한글 실행하면, 이거 2020 버전이거든요. 실행을 하면 여기 최근 목록에 글상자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처음 오신 분들이 불러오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처음 오신 분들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컴퓨터에서 불러오기 이걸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되면 불러오기 창이 열리게 되는데 제 블로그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어디다 저장했냐면은 바탕화면에 저장했죠. 바탕화면 보시면 글상자 HWP 파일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아까 그 화면이 계속해서 같이 해오셨던 분들 화면을 띄웠을 때, 즉 2020 프로그램을 한글 2020 프로그램을 실행했을 때 최근 목록이 안 나타나고 바로 이렇게 문서 편집 창으로 열리면 여기서 불러오기 눌러서 좀 전에 했던 것처럼 불러오기 창 열리면 바탕화면에 글상자, 계속 바탕화면에다 작업을 해왔으니까 글상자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바로 여기까지 했었죠. 글상자까지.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은 여기 사각형하고요. 그 다음에 그림 할 겁니다. 사각형은 이미 여기에서 바탕할 때 사각형을 해봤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하고요. 오늘 주된 내용이 바로 이 그림을 넣는 내용입니다. 자, 그림을 넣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 블로그에서 먼저 이 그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림을 다운로드 받아서 내 PC 문서 ITQ 픽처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 놓으셔야 돼요. 거기에 압축 푸는 과정까지 영상으로 만들어서 해놨기 때문에 천천히 먼저 그 내용을 다운로드 받아서 픽처 폴더에다 저장하는 과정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꼭 여기 내 PC 문서 ITQ 픽처 폴더에다가 꼭 그림 파일을 저장할 필요성은 없어요. 그런데 뭐하러 갈 때? 네, 시험 보러 가는 사람들은 꼭 여기에서 불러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시험장 PC에는 내 PC 문서 ITQ picture 폴더에 그림과 영상이 같이 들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가서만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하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나는 시험과 관련이 없다, 그냥 기초 지식만, 실무 지식만 쌓겠다, 그런 경우에는 꼭 여기다 안 해놓고요. 다른 폴더에다가 그림, 영상 이거 저장해 놓고 거기에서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각형부터 뒤에 있는 거, 앞에 있는 그림 나중에 하고요. 사각형부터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면 된다고 했죠? 네, 입력 눌러주시면, 그냥 눌러주시면 돼요. 입력 탭 눌러주시면 여기에 사각형, 직사각형이 있죠? 클릭해서 여기 위치 잘 보시고 그 위치에다가 그냥 콕 찍어주세요. 이렇게 콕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 크기 보니까 얼마가 돼 있냐면은 50, 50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더블 클릭, 요 안에서 더블 클릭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너비, 앞에 있는 게 너비, 뒤에 있는 게 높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너비 더블 클릭해서 50, 그 다음에 높이 더블 클릭해서 50, 그런 다음에 꼭 크기 고정을 하라고 그랬었죠. 그러면 더 이상 수정할 수 없게끔 이렇게 비활성화가 됩니다. 희미해져요. 자, 그런데 내용을 잘못 입력해서 수정해야 돼요. 그럴 때는 여기를 해제를 하고 수정한 다음에 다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뭘 하라고 했죠? 요거 위로 올라오려면 글 앞으로를 체크하라고 그랬죠. 글 앞으로를 꼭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선은 그냥 직각이죠. 그죠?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거 선은 수정할 필요가 없어요. 뭐만 하면 되죠? 요 색상. 그래서 선은 그냥 직각이니까 수정할 필요가 없고요. 채우기로 가셔서 면색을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임의의 색, 그죠? 여기 색상 지정이 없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깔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보이는 대로 그냥 저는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여기까지 했으니까 다 했죠? 설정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넣겠습니다. 자, 그림을 넣으려면 항상 여기를 클릭하고 시작하라고 그랬었죠. 자, 클릭한 다음에 그림 똑같아요. 여기에서 입력을 하는 거죠. 입력 탭 누르면 바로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입력 탭 바로 그 옆에 보면은 펼침 목록 메뉴죠. 드롭다운 단추라고 합니다. 눌러보시면 여기에 그림이 나와 있고요. 그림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복잡하니까 여기를 눌러도 되겠죠? 그런데 저는 뭘 보기 위해서 그러냐면은 여기 단축키, 바로가기 메뉴라고 하기도 하죠. 컨트롤 플러스 N 한다는 얘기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N을 눌러주시고 이미 한번 했었죠. 자, 그리고 다 손 떼시고 키보드에서 그 다음에 I, 이미지의 약자죠. I, 이미지. Picture도 되지만 이미지도 되죠. 요거 이미지. 그래서 요거 단축키 R을 여고 여기를 보게 된 거예요. 자, 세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러면 그냥 바로 입력 탭 눌러서 그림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여기에 펼침 목록, 그 다음에 즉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여기 그림에 그림 눌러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컨트롤 N I 단축키 바로 가기 메뉴로 바로 만드는 거예요. 메뉴를 찾을 거 없이 그냥 단축키 생각나는데 바로 하시면 굳이 뭐 메뉴 왔다 갔다 하는데 어디에 있었지 하는 그런 생각까지 가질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만들 수 있겠죠. 컨트롤 N 이미지의 약자 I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단축키로 합니다. 컨트롤 N 눌러주시고 손 다 떼시고 I. 그러면 이렇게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이제 그대로 따라가시면 되겠죠. 그림 넣을 위치를 선택해 줘야 되니까 내 PC에 문서에, 그죠? 순서대로 내 PC 문서, 그 다음에 ITQ 폴더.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거 없어요. 계속해서 같이 하셨던 분들은 한번 만들어 놓으면 그냥 그대로 있기 때문에 있을 거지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까 뭐 만들으라고 했죠? 네, picture 폴더까지 해서 그림 저장해 놓으라고 했죠? 그래서 만드셨을 거예요. 자, 이거 폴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죠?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폴더 눌러주시고 ITQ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ITQ 더블 클릭 해주시면 내 PC 문서 ITQ 순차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picture 폴더가 있죠.
자, 나중에 그림 파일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 풀 때 보시면 그거 압축 풀면은 picture 폴더까지 만들어지고 그 아래에 그림과 영상이 저장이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별도로 안 만들어도 되는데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뭐 풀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 PC 문서 ITQ의 picture 폴더 여기 가시면 그림과 동영상들이 다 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ITQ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여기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시험장에 가시면 꼭 내 PC 문서 ITQ picture, 굳이, 굳이 내 PC는 안 눌러도 돼요. 그냥 문서부터 눌러주시면 당연히 내 PC 아래 문서가 있으니까 문서 ITQ picture 이 순서로 가서 여기에서 불러오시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림 다운로드 받을 때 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서 뭘 가지고 오게끔 되어 있느냐면은 로고 1 JPG죠. 이겁니다. 로고 1 JPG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아예 여기 보시면 그림 하면서 문서에 포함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문서에 포함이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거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여기서 해주셔도 돼요. 나중에 들어가서 또 별도로 문서에 포함하는 것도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거 놓치고 들어갔을 때는 다음에 그냥 수정할 때 하시면 됩니다. 자, 열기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포인터가 바뀌어요. 이때 여기다가 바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림은 앞에서도 설명했어요. 그림이나 여기 글맵시는 이거 외부 개체이기 때문에 들어오면 뒤로 들어가 버려요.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뒤로 들어가서 이 사각형 뒤, 이 사각형 뒤, 맨 뒤로 들어가 있어서 끄집어 내오려면은 막 여러 작업을 해서 시험장에 가서 시험 보다 갑자기 그런 현상이 발생하면은 당황해서 그냥 천천히 그냥 일반적으로 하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시험장에서는 그게 이렇게 더 안 돼요. 그래서 여기 꼭 여기다가 해주셔야 돼요. 그거 잊지 마세요. 그림과 글맵시는 꼭 여기 공간, 빈 공간에다가 여기서 콕 찍어주세요. 이렇게 그림이 뒤로 들어가 버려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작게 집어넣었다 그러면은 맨 뒤로 들어가서 아예 안 보이죠. 이걸 이렇게 클릭하니까 이쪽 보이니까 이거 가지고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 작게 여기다 해버리면 수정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 자, 그러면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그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돼요. 아까 여기 사각형 더블 클릭 했듯이 그림에서 더블 클릭 이렇게 해주시면 개체 속성창 똑같이 뜹니다. 다 똑같아요. 글상자에서도 이거 했었죠. 그림에서도 할 거고요. 도형에서도 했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볼까요? 먼저 그림을 만드는데 크기부터 수정해 주셔야 되겠죠. 자, 크기가 40에 30으로 되어 있습니다. 40은 너비라는 얘기고 30은 높이라는 얘기죠. 자, 더블 클릭해서 40, 그 다음에 더블 클릭해서 30, 그 다음에 크기 고정 눌러주라고 그랬죠. 자, 여기 보시면 기본값은 어울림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항상 뭘 해주라고 했죠? 모든 도형과 그림과 글맵시, 뭐 글상자 이런 거 다 글 앞으로, 뒤에서부터 해오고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올려 쌓는 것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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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거죠. 글 앞으로 여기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림 탭으로 가셔서, 자, 여기 보니까 그림이 문서에 포함하고 그 다음에 그림 효과가 회색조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 때문에 여기 왔는데요. 그림 탭 눌러보시면 문서에 포함 여기서도 할 수 있어요. 아까 그림 불러올 때도 할 수 있지만 문서에 포함 여기서 혹시 안 돼 있으면 여기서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문서에 포함과 포함하지 않음 차이점이 뭐죠? 네, 파일을 저장해서 다른 곳에 보냈을 때, 어차피 여러분 시험장에 가서 시험 보면은 서버로 파일을 보내야 되는데 서버 파일에는 그림이 없어요. 그러면은 그림이 없으면 이 그림 들어간 자리가 뭘로 돼요? X로 떠요. 그렇게 되면은 감점이 되는 거죠. 문서에 포함해서 보내면 그림이 거기에 컴퓨터에 없어도 그냥 그림을 문서에다 그냥 바로 넣어버렸기 때문에 그대로 잘 보입니다. 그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여기 회색조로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림 효과 회색조 클릭해 주시면 돼요. 클릭한 다음에 설정 눌러주시면 됩니다. 쫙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으로 나왔어요. 이제 이때 여기서 이렇게 옮겨서 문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에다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림을 집어넣으면 오늘 해야 될 내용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클릭해 주시고 항상 끝나면 여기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조금 더 저장해 옮겨 볼까요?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자, 저장하겠습니다. 파일 눌러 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 주시고, 자, 바탕화면에 작업을 한다고 그랬었죠? 원래 시험장에는 어디에다가 저장하라고 했죠? 문서에 ITQ 폴더에다가 여기에다가 저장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다 한다고요? 바탕화면에다가 하겠다. 현재까지 바탕화면에 해왔었죠. 그래서 바탕화면을 클릭하시고 여기에다가 글상자가 아니라 오늘 한 내용이 뭐죠? 그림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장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목 표시줄에 그림 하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